와우.
Didn't think you'd turn around and call. Turns out that I was screwed from the start. Whatever happened on that night, you look better in my mind, in my mind.
와우. 때깔 보소.
거기 뚜껑 밑에서 이렇게 한번 켜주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땅끄와 오늘이에요? 상체 다이어트 최고의 운동을 준비. 그다음에 이러다가 부들부들 떨리면서 <laughs> 네. 분들은 살짝 이렇게 더 해주셔야 됩니다. 쉬고 있고 후 해줍니다. 코로 들이쉬고 네, 또 상체.
Hi. 오늘도 나가봅시다.
짠.
당신은 내가 하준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알지. 당신은 하준이 사랑해? 아니, 무슨 질문이 그래. 당신.
아, 제가 출연 안 한 지 오래됐단 말이에요.
일로 와요.
아, 드디어 오랜만에 출연합니다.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의 정육점이에요, 여기. 저는 오늘 처음으로 단원, 처음은 아니구나.
그쵸, 그쵸. <laughs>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단원 액션 연습하러 왔습니다.
진짜 잘해요.
아니 진짜 색감 진짜 예뻐.
그래? 조명이 좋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I'm sorry.
크게 안 적이 없어서.
좋습니다. 아침 먹고 땡 친구를 나서야 하는데. 너도 나가서 해 이러니까 아니 뭐 원래 밴드는
음.
그럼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
이 정도면 이제 출연비 받아야 돼.
So sweet. <laughs> So sweet. 서울 한복판을 헤매는 나와 나영이.
드디어 찾았습니다.
낙곱새. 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
<laughs> 나 제주도 간다.
<laughs> 언제?
다 막주에 8월 막주에 가족여행으로 가는데 그래서 그 너의 브이로그 참고해서 그 2kg 쌈밥집 거기 가기로 했어.
우와. 아. 어, 거기 맛있어. 저를 위한 선물이 뭐죠?
기대하시고요. 눈 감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눈까지 감았는데.
<laughs> 뭐?
<laughs> 감을게.
<laughs> 손. 뭐 같아?
노트. 다이어리? 헉? 왜? 갑자기?
그때 너 이거 갖고 싶다 그랬잖아.
맞아. 인생 네컷 앨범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근데
오마마? 오마마? 김푸가 조이티에게 푸의 선물. 감사합니다.
냄 휴지 없나? 휴지 눈물 딱. <laughs>
저는 크랜베리 스콘을 시켰습니다.
다 부서지는데?
바보. 오늘부터는 기출을 풀 거예요. 파이팅!
가기 싫어.
하고 있어? 힘드신가요? 집 가고 싶으신가요? 공부는 몇 분 했죠? <laughs> 저희 가기로 한 시간이 몇 분 남았죠?
11분이요. 졸려요.
<laughs> 지금 14분.
<laughs> 안 돼.
해명하세요. <laughs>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안녕. 아, 이쁘다.
배대시,
뭐였지?
예대시, 예대시,
예대시, 배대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배대시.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수다만 떨다가 나온 기분이긴 하다.
<laughs> 2시간, 아니지, 3시간 <laughs> 동안
집에 가서 열심히 하는 걸로.
그러는 걸로?
오랜만에 만났으니.
자는 거 아니죠? <laughs> 씻고 피곤, 이제 느근해서.
잘 가렴.
안녕. 우리는 다음 주에 계곡에서 봅시다.
다다음 주에 봅시다. 빠이빠이.
안녕.